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원태입니다. 자, 오늘은 새로운 리뷰할 제품 이 친구를 가지고 왔는데요. 이 친구는 제가 오늘은 언박싱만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이 제품을 처음 받았을 때 뭐 어떻게 조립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일단 이 제품의 이름은 이지뚜뚜라는 제품이고, 뭐 어머니들, 애기들 뭐 등하교 시킬 때 굉장히 인기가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. 뭐 출력이 뭐 강하거나 엄청 빠르거나 또 그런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이렇게 접할 수 있는 제품이고, 가격 같은 경우도 그렇게 뭐 부담되는 그런 가격은 아닙니다. 자, 일단은 뭐 박스는 테이프가 많이 붙어져 왔어요. 박스 테이프를 다 떼주고 뭐 한 여기까지만 떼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헬멧도 주나 본데? <laughs> 뭐야, 헬멧 들어가 있어, 헬멧. 오, 소나? 이 소나가 그 롤할 때 소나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설명서 이지뚜뚜랍니다. 블랙 색상인 것 같고 <laughs> 이거 필요 없습니다. 제품부터 한번 꺼내 볼게요. <laughs> 대략 들었을 때 무게, 체감적으로 무게가 한 25kg? 한 27kg 정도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. 여기에 뭐가 또 들어가 있는데? 아, mudguard. 이 mudguard도 별도로 조립을 해야 되나 본데요? 오케이, 오케이. 뭐 이 정도쯤이야. 대표님께서 이거 보내주시기 전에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아, 이거 구매하셨던 분들이 조립할 줄 몰라가지고 굉장히 문의가 많이 오니까 그 언박싱부터 해줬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. <laughs> 자, 일단은 빼놓고 테이프, 테이프. 오케이. 뭐 이거는 이렇게 무게는 뭐 그렇게 무겁지는 않네. 한 이 정도? 되게 알차게 넣어줬다. 여기 알차게. 이 공간을 활용하여 알차게. 잠시만, 이건 또 뭐야? 충전기. 오케이. 얘가 48V 제품으로 알고 있거든요. 48V라서 54.6V까지 충전이 되는 거고, 뭐 충전기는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보면 핸들이 여기 들어가 있네요. 아, 육각 렌치가 지금 이거 한 개 들어가 있거든요. 이거 한 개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이 한 개로 조립이 다 되는 것 같아요. 치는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거나 꽂아보세요. 뭐 얘 안 되면 얘고. <laughs> 뭐야, 다 안 되면 안 되는데. 얘 들어갔다. 오케이. 아, 이렇게 열리구나. 자, 이건 핸들대 같고, 그리고 얘는 핸들대를 잡아주는 축 같은데? 아닌가? 이게 보조 핸들대 같은 거 그런 거 같은데? 어떻게 조립하는 거야 이거? 여기에 축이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축이 없는데?
오케이. 난 또, 대표님 난 또 이거 센스 없게 안 보내주신 줄 알았네. 케이블 타이로 묶어줬는데 케이블 타이 빼는 방법. 세게 힘으로 한 번에 빡. 오케이. 핸들대가 이렇게 왔어요. 이거 폴딩 되는 그런 핸들대 같고 되게 간단할 것 같은데? 그냥 여기다가 꽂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열어서 오케이. 이 레버를 열어가지고 쪼아주면 돼요. 이 바퀴 축과 이 핸들대가 이렇게 일자가 돼야 되잖아요. 이거 좀 잘 맞춰주고 해야 될 것 같아. 일자로 맞추고 얘를 쪼아주면 되는 것 같아. 쪼아지면은 아까 그 벌어지던 나사가 이 옆으로 벌어지면서 이 핸들대를 잡는 것 같아. 이 나사예요, 이 나사. 가운데 있는 이 나사. 얘를 좀 꽉 쪼아주세요. 이 핸들은 간단할 것 같은데요. 여기 밑에 있는 나사 좀 풀어가지고, 아예 다 풀어야 되는 구조다 이거. 뺀 다음에 핸들대를 넣는 것 같아. 오케이. 이거 넣을 때도 보시면은 딱 이 홈 제대로 넣어가지고 가운데를 딱 맞춰줘야 되겠죠? 그냥 이런 방식이네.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잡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 레버를 넣어서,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나사 이거를 넣어가지고 돌려주세요. 끝까지 돌려야 돼. 끝까지. 핸들대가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. 이제 안 움직일 정도 됐다, 좀 뻑뻑하다 할 때 얘로 탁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, 이 핸들대 반대로 했어요. 다시 해야 돼. 저처럼 이런 실수 하지 않기 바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뭐 어느 정도 자기 각도에 맞게 뭐 한 이 정도 해서 쪼아주시면 되겠죠.
씨발.
꽉. 지금 제가 설명서를 안 보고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대한민국 웬만한 남성분들은 이거 안 보고 할 수 있다, 뭐 이런 듯한 느낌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. 안장은 뭐 간단하겠죠. 이렇게 해가지고 뭐 자전거 안장 끼우듯이 뭐 안장은 적당히 넣어주고, 다음에 남은 게 이거. 이게 앞에 보조 핸들대 잡는 것 같은데, 아이씨, 설명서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보조 핸들바 장착 방법. 십자로 된 볼트를 하나 뺍니다. 자, 여기 밑에 보면 십자, 이쪽에 십자 나사가 한 개 있어요. 이거만 풀어주면 된다는데? 풀어주고 앞으로 밀면 빠진대. 아, 그렇네. 아, 요렇게 빠지는 거구나. 여기 나사 한 개, 한 개로 고정되고 밀려져 있구나. 얘는 딱 꼴 보니까 그냥 땡기면 빠질 것 같은데? 아이고 씨부라. 아, 십자 드라이브가 필요하네. 보조 안장을 넣으려면.
사실 이 핸들대 같은 경우는 힘을 많이 받는 구조는 아니라서 뭐 한 요 정도 고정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안장은 역순으로 끼겠죠. 올려주고 밀고. 얘는 또 뭐야? 얘도 십자 필요한 거야? 간단하지 이건. 손으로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에 고정을 하는 걸로. 이건 진짜 간단하죠. 이거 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. 뭐야 이거, 아까 받았던 육각보단 작은 건데? 개인적으로 집에 육각렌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근데 다이소 가면 육각렌치를 또 팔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, 아, 이 사람들이 왜 이걸 어렵다고 하는지 알겠어. 다들 저같이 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? 설명서가 있는데 설명서를 보지 않아. 그 다음에 여기 이거 풀어줍시다. 얘가 들어가려면 풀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풀고 얘도 풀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넣어주는 거겠죠? 이게 바깥쪽으로 말고 안쪽으로. 그 다음에 커버 다시 씌워주고. 맞는 것 같아. 이거지 이거. 앞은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닐까요? 맞네. 간단한 거야. 얘도 그냥 풀어주고, 앞은 더 간단해요. 그냥 이렇게 놓고 다시 쪼아주기만 하면 돼. 얘도 아까처럼 풀고 그냥 여기다가 얘 좀 풀어주고 하자. 이게 너무 꽉 조인 상태로 하면은 깨질 수도 있어요. 미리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 한 번에 쪼아주는 게 좋겠다. 다 넣어준 상태에서 한 번에. 이 렌치 한 개만 있으면은 다 조립할 수 있어요. 자, 얘도 마지막으로 쪼아주고, 이거는 반사판. 반사판이랑 번호판 같은 느낌인데, 일단은 뭐 번호판은 이 친구는 번호판이 필요 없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이 이 어머니들한테서 인기가 진짜 굉장하다고 하더라고요. 진짜 잘 팔린데, 근데 왜 잘 팔리는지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직접 타보고 얼마나 괜찮길래 이 여성분들한테나 남성분들한테나 이 인기가 좋은지. 이게 애들 유치원 등하교 시킬 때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는 그냥 옆에 이렇게 돌려주면 되네. 오케이, 다 됐어. 조립 다 했어. 자, 다 됐고 한번 볼까? 오, 편안한데 이거? 뒤에는 드럼 브레이크, 앞에는 디스크 브레이크. 자, 헬멧 쓰고 한번 타보도록 합시다. 이 모자 위에 바로 써도 될 것 같아 이건. 한번 가봅시다. 오, 속도가 빠르지는 않는데 이거? 이 모드가 있나?
근데 지금 아마도 이 배터리가 거의 바닥이라서 이 속도가 좀 안 나는 것 같아. 자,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. 오, 추워, 추워, 추워. 갑시다, 갑시다. 이걸로 배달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아, 브레이크 좋아. 이 정도면 좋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 친구는 다음 영상에 또 한번 리뷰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언박싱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